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 요즘에 티비를 보면 참 난리예요.
네. 네. 뭘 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성범죄, 몰카, 도촬, 뭐 등등등등, 단톡방.
아, 그거다가 뭐, 뭐, 그거다가 마약까지.
거기에다가 조만간 그 예전에 그 모 사건이라고 해서 조xx 사건도 있었잖아요.
예.
이제 그분이 만기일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해서 뭐 성범죄 관련해서 얘기들이 끊이지가 않는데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네.
뭐 선생님, 성범죄를 일으키시는 분들 특징 혹시 뭐 관상이나 아니면 사주 이런 게 있나요?
있죠.
어떤 거요?
첫째는 그 사람 눈빛을 보면 틀려요.
눈빛.
네. 첫째는 눈빛이 달라요.
어떤 눈빛이요?
어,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한마디로 표현하면 좀 기분 나쁜 눈빛이에요.
기분 나쁜 눈빛.
네, 기분 나쁜 눈빛이고요.
음, 새끼요.
새끼라는 거 있죠. 예, 새끼하고 음흉한 거하고 그게 섞여 있어요, 눈빛에.
음, 음.
그리고 그 사람 눈빛을 쳐다보면은 뭘 생각하는지를 모를 정도의 눈빛이 돼요.
아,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얼굴 상하고 눈빛하고 거의 비슷하게 맞아떨어지잖아요. 어느 누구라도, 그죠?
그쵸.
그럼 얼굴 생김새도 거기에 따라서 그게 나와요, 표현에.
아,
그래서 벌써 딱 쳐다보면은 나도 모르게 용, 여기 그냥 단발이 나오죠.
나도 모르게 욕이 나온다.
예, 여기 딱 튀어나오죠.
이거는 선생님이 무당이니까 가능한 거잖아요.
근데 일반 사람들도 그걸 자세히 보면 알 수 있어요. 눈빛을 보면은.
그래요?
젊은 세대에 대해 젊은 남자들끼리 남녀를 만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첫째는 뭐가, 뭘 해야 되냐면은 자기 자신을 먼저 다스려야 돼요. 상대를 냉정하게 볼 수 있어야 되고 상대를 대한 어떤 냉, 냉정하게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돼야 되는데, 어느 누구를 만난다면 막 마음이 설레고 동동동거리고 막 허우적대고 이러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면은 시야가 흐려져요.
음, 음,
정확하게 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 주로 또 보면 사람들이 보면은 눈빛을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 눈빛을 안 본단 말이에요. 그 겉모습. 그 겉모습을 보고 야, 하고 그 뒤에 배경이나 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매, 매너라 그러나?
음.
매너? 그런 것만 뭔가 보고 그걸 판단을 하거든요.
아, 매너요.
음, 매너 참 좋아요. 이게 그리고 첫째 그런 걸 성, 그거 성범죄나 뭐 이런 쪽으로 가는 사람들이 말빨이 좋아요.
음, 말빨.
말빨이 굉장히 좋아요.
음,
아주 말을 뭐 진짜 뭐 뭐 좀 뭐 옆에 옆에 뭐 누가 앉아 있어도 혹 갈 정도로, 예, 그렇게 하는데 우리 같은 사람이 보면은 밥맛이죠.
어, 그래요? 음, 약간은 바람둥이 같은 느낌이에요?
그게 속이 보이니까. 바람둥이라기보다는 좀 변태적인 인상을 많이 줘요.
변태적인 인상.
예.
아,
변태적인 인상을 많이 줘요. 벌써 사람을 딱, 딱 사람을 쳐다보면은 아래로 딱 훑어요.
사주 같은,
벌써 눈빛이.
아, 아래 위로?
예, 아래로 눈빛을 딱 훑어요.
음, 그렇구나.
벌써.
사주,
훑어가지고 벌써 그 사람들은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지 나름대로의.
음,
이게 그런 사람들이 주로 보면은 아마 성범죄나 이런 게 많이 관련이 돼가 있거든요. 근데 유별나게 남들한테 막 친절을 막 이유 없는 친절 있죠. 왜? 이유 없는 매너. 이제 그런 거 부리는 사람들이 주로 그런 게 많은 거죠.
사주에서 나타나는 특징도 있나요?
사주에 보면은 그게 이제 나와요. 새끼가 들어있는 사람들은.
음,
그게 바람둥이라는 게. 그런데 사주로 보고는 또 주로 또 뭐 안 보이는 것도 없잖아 있거든요.
음,
그게 우리, 우리 같은 사람은 주로 보면은 신점 영점을 같이 치다 보니까 그 사람의 느낌이든지 풍기는 거든 뭐든지 기운을 읽어버리거든요. 기운을 읽으니까 그 기운이 음탕하다는 거, 나쁜 기운이 돈다는 거, 새끼가 돈다는 거, 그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기운을 읽는다라.
예, 예.
선생님, 제 기운은 어떤가요?
좀 반반이죠.
그래요?
예.
뭐, 음탕이요?
없다고는 못하겠죠. 약간은.
아, 그래요?
예.
<laughs> 새끼는?
근데 아이 뭐 안 좋아하진 않잖아요. 그죠?
아, 그래요?
그죠? 안 좋아하진 않아요.
어, 아,
안 좋아하지는 않는데 이게 좀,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조금 좀 그래요. 좀 작가님은 쳐다보면은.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저를 디스하시는 건가요?
디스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하는 거죠. 근데 여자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 아, 여자도?
여자도 그런 것을 풍기는 거 있고 꼭 남자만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음,
뭐 남자만 자꾸 성 그 범죄를 갖다가 뭐 막 올려서 그러는데 여자들도 성범죄 있어요.
음,
없는 거 아니에요.
그쵸. 어,
그 그게 나타나질 않으니까 그렇죠. 그거는 또 범죄로까지 연결이 안 되게끔 만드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남자들은 그걸 범죄로 갖고까지 가니까는 문제가 되는 거지, 여자들도 성범죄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있는 건데 그런 여자나 남자나 사주를 보거나 우리가 점을 치러 오잖아요. 오면은 그것을 벌써 알게 돼요. 나도 모르게.
음.
아니까는 별로 좋은 인상은 못 풍기죠. 그러니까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죠. <laughs>
아, 실제로 그런 경우는 있으신가 봐요.
그럼요. 그런 사람 온 적이 있었어요. 있은 거, 그, 뭐, 좀 욕을 좀 했죠.
음,
<laughs> 너는 안 좋은 사람이라는 식으로.
음, 음,
그러니까 자기도 인정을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여자에 대한 그것을 이미지를 갖다가 그 사람들은 오로지 색에 대한 어떤 그거 갖고 노는 거, 그런 거 그쪽으로 많이 발달이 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가, 이 귀에 느껴지는 게 벌써 이게 틀려요. 일반 사람들하고는. 그게 뭐 사주에서도 그런 게 없잖아 나온단 말이에요.
선생님,
주로 보면 도화살 가진 사람들이 주로 많죠.
아, 그래요?
그게. 예.
어, 그러면요, 선생님. 그 성범죄라는 그런 일으키는 사람들은 그런 기질을 타고나는 건가요? 아니면 환경에서 만들어지는 건가요?
환경이 첫째 나는 타고나는 것도 전혀 무시는 못하고요. 환경에서 만들어지는 거라도 볼 수도 있고 또한 친구에 의해서 순간적으로 어떤 자기가 어떤 그 경험에 의해서 그것을 이상한 쪽으로 발달시키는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런 쪽으로 이제 발전해 나가서 그런 일이 생기는 거죠.
친구를 잘 사귀어야겠네요.
그렇죠.
음,
항상 이웃을 잘 둬야 내가 잘 돼가는 거거든요. 친구도 이웃이잖아요. 그죠? 그 친구를 잘 두면은 평생, 친, 평생에 친구 하나 잘 두면은 그거는 성공한 인생이래요.
음, 그렇구나.
네.
그러면 그 성범죄 같은 경우요.
네네.
혹시 나중에 죽어서 십대왕전에 가면 처벌을 받나요?
네. 그럼요.
어, 그래요?
어, 부메랑이에요, 인생살이는. 내가 준 것만큼 돌려받게 돼가 있거든요.
음.
남을 갖다 그렇게 가슴 아프게 하고 희롱한 죄가 그것도 커요.
근데 문제는 그런 것 같아요. 성범죄들 일으키시는 분들 이제 뭐 인터뷰나 이런 걸 보면 그게 문제인지 모르고 저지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정신적으로 오는 경우도 많죠. 정신적으로. 쉽게 말하면은 자아도취에 빠져버린 거예요. 자기만의 세상에.
음,
빠져가지고 상대에 대한 어떤 배려 이런 게 전혀 없거든요.
음,
자신의 욕구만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런 게 나중을 미래를 생각을 한다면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건데 그 순간에 자기 기분에만 도취돼가 있다 보니까 이런 쉽게 말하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신병자라고 보면 되죠.
음, 음,
정상인이라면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예, 예.
네, 선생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승분하십시오.